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돌싱글즈 MC 이혜영, 이지혜가 돌싱 커플의 대반전 최종 선택 결과에 경악한다. 유소민 X 이덕연 커플. 제일 뭐 없어 보이던 커플 유소민 이덕연. 사실 처음에 이덕연이 유소민을 선택한 것부터가 의외였는데, 이덕연이 덕구라는 이름으로 가수 활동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머니캐처라는 말도 조금씩 나왔던 듯합니다. 유소민은 감정에 솔직하게 만남을 이어가겠다는 결정을 했으나 이덕연은 만남을 이어가지 않겠다. 안타깝게도 동거는 했지만 돌싱글즈의 최종 커플 결말은 실패. 이유는 유소민에 대한 마음이 깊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속도가 느리다고 해도 눈에 보이기도 했었음. 그냥 좋은 사람으로만 봤다고 하네요. 돌싱글즈의 유소민 이덕연 커플이 최종 커플로 진화하는데 실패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돌싱글즈의 최종 커플 선택편입니다. 현재 돌싱글즈이는 세 커플이 시간을 같이 하면서 결국 서로가 서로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시간이었고, 최종적으로 커플로 상대를 선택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시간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번 돌싱글즈의 유소민 이덕연 커플은 성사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를 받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유소민이 이덕연에게 마음이 충분히 있었고 충분히 기다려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덕연만 마음을 돌린다고 한다면 혹은 적극적으로 바뀌기만 한다면 돌싱글즈의 모든 커플이 성사가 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충분히 있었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최종 커플 선택에서 이덕연은 유소민과의 만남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 유소민 앞에서 고개를 돌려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돌싱글즈의 세 커플 중에서 유소민 이덕연 커플이 성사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를 받는 진짜 이유는 나머지 두 커플이 여러모로 불안 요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창수와 김은영 커플의 경우 그들의 성품이 서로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강하였고, 실질적으로 둘이 함께하는 시간 동안 이 둘은 꽁냥거리는 시간보다도 갈등과 대립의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이에 반해서 이다은과 윤남기 커플의 경우에는 이다은이 아이가 있다 보니 윤남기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아이의 아빠로서 혹은 아이의 가족으로서 윤남기를 확신할 수 없다고 한다면 그대로 돌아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조금은 미적거리는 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유소민과 이덕연의 커플 데이트를 보면 웃음과 대화가 끊이지 않아 최종 선택의 기대감을 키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덕연은 유소민에 대한 확신이 없었고 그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 또한 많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돌싱글즈 이덕연은 유소민을 그냥 좋은 사람으로서만 봤던 것 같다며 자신이 내릴 수 있는 결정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말로 유소민과의 커플 결렬을 말했습니다. 아무리 둘 사이의 분위기가 좋다고 하더라도 그 분위기가 그들의 만남을 실질적으로 보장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한쪽의 노력만으로는 커플로 이뤄질 수 없다는 것을 돌싱글즈, 이 유소민 이덕연 커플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돌싱글즈에 등장한 참가자 유소민이 이혼을 결심한 계기를 밝혔답니다. 지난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일 방송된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돌싱글즈 이에서는 돌싱남녀 팔 인 김계성과 아울러서 김은영, 김채윤, 유소민, 윤남기, 이다은, 이덕연, 이창수의 둘째 날 밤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돌싱남녀들은 이혼의 계기를 밝혔답니다. 이혼 육 년 차인 유소민은 올해 삼십 세로 병원 씨알엠팀에서 근무 중이었답니다. 그는 결혼 유지 기간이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답니다. 유소민은 이혼 결심 이유에 대해서 저희 아버지가 쓰러졌었던 것인데 아예 전 남편이 남처럼 굴더라며 중환자실 면회가 하루 일 번인 것이다. 그런데 근데 우리 옷 사러 갈 수 있어? 라고 하더라. 울고불고 난리가 났던 것이다고 말해 다른 이들의 탄식을 자아냈답니다. 그는 그날 면회가 끝나고 배려를 한다고 쇼핑을 가기로 했던 것이다. 그런데 쇼핑하고 게임을 하러 간다더라며 철없는 전 남편의 행동을 폭로했답니다. 돌싱남녀는 모두 어이없다는 듯 헛웃음 쳤디급합니다.
유소민은 그때부터 아무런 감정이 안 들던 것이다. 그 사람은 결혼할 준비가 안 된 사람이었던 것 같다라고 털어놓았답니다. 이어 유소민은 어머니가 전 남편을 예뻐했다며 이혼의 이유가 나 때문인 줄 아셨다. 전 남편이 어머니 앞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정말로 테이블을 치고 씩씩거리며 나가더라. 어머니도 낯선 모습에 이혼해라 인정했던 것이라고 전했답니다. 유소민은 저희 어머니가 그 친구랑 결혼하라고 하셨던 것이 있어서 아직도 많이 미안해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된 게 엄마 탓이라고 생각을 하신다. 이혼해서 그런 것보다 엄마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이다며 눈물을 흘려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했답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